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니어TV의 주니어입니다. 오늘 혼자 야생을 해볼 건데요. 자, 오늘 혼자 야생은 하지만 저에게는 친구가 있죠. 야, 일로와.
Hi. 히요.
자, 비스터님하고 같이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비스터님을 맞아주는 돼지가 한 마리 있군요.
네.
저 돼지를 한번 잡아봅시다.
나의 환영 인사.
학대, 학대.
나의 환영 인사.
환영 인사하지 말고 동물이나 학대 빨리.
동물한테 환영 인사해야지. 아, 저 왜 때리세요?
동물 학대해야지. 이렇게 막.
아, 전 나무 캘래요.
네, 전 동물 학대하고 있을게요. 동물 학대. 동물 학대. 자, 저는 님한테 조금 드릴게요.
칼이라도 주세요?
칼은 없고 일단
제가 광질할까요?
날려놓으라고 이거 드릴게요.
아, 네.
잠깐만요. 이거 드세요. 감자 드릴게요.
나 씨앗 얻었다.
이거, 일단 저는
비키세요.
그거 그냥 안 심어줘요. 저 그거 괭이 만들어야죠.
알아요. 괜히 만들 거예요.
여기다가 그냥 집 지을까요? 귀찮은데?
그러죠. 아, 이거 노욕까지 얻었어요. 모욕 아닙니다. <laughs> 모욕.
<laughs> 모욕을 얻었다.
응? 제작?
엥? 저는 막대기로 모든 것을 합니다. 저거 작업대 만들었어요?
네. 제가 나무 많이 만들기. 작업대 저 여기 설치해주세요.
님 작업대 있잖아요.
저 없어요.
그래요? 안 만들었어요?
제가 만들어요?
네. 아니, 제가 만들게요, 그냥. 제가 좀 있으니까. 일단, 잠깐만요. 나무 있어요? 나무 줘봐요. 나무 몇 개 줘봐요.
아, 이, 왜, 쏘리.
아, 왜 그거를 설치. 이걸로 조그만한 집 만들어야죠.
뭐지?
잠깐만요, 줘봐요.
뭐지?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
제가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.
누가 바꿨나 본데요?
그래요? 그럼 일단 빨리 합시다요.
네, 잠깐만요. 여기 뒤로 해서, 아이고, 여기 있다.
이런 식으로 바꾸고 이래야 요게 되죠. 이렇게.
저 원래 이거 아니었어요, 근데.
네, 포켓. 자, 합시다.
합시다.
그거를 이제 제가 작업대 만들어 드릴게요.
옙.
작업대 한 개 만들었고, 어디에다 집 지을까요? 바로 물 앞에다 집 지을까요? 여기다가?
네, 농사 지으려면,
여기다 집 지읍시다.
네. 저 흙 좀 캘게요.
자, 일단 좀, 전나무 목재 님이 캤으니까 나무로 집 지을 거예요.
아, 저 흙이 필요해요.
왜요?
농사 약간 하려면
필요하겠네. 한 얼만큼?
4개 정도만 캤어요.
한 집을 얼만큼 할까요?
다시 하나씩요. 자, 씨앗 좀 얻을게요.
그렇게 크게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한 요만큼만,
자, 씨앗 얻으려면 이거요. 네, 씨앗 얻었고요. 자, 씨앗 얻을게요.
한 요 정도면 되겠지? 집을? 아이고.
약간 땅속에도 지워요.
바닥은 역시 점점점 어차피 야생하면서 늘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별로 상관은 안 써도 됩니다.
씨앗 3개. 저 괭이 좀 만들어주세요.
잠깐만요. 아, 그래요. 잠깐만요. 여기다가 작업대 설치해드리겠습니다.
지금 이거 서바이벌의 난이도 몇입니까?
쉬움이요. 자, 괭이 만들어 달라고요?
괭이나 도끼요. 둘 중에 하나요. 아, 그럼 괭이 먼저 주세요.
괭이. 일단 괭이하고 도끼도 만들어 드릴게요.
네.
님이, 제가 광질 할 테니까 님이 어디 계세요?
그렇지만
어디 계세요?
여기서 씨앗 심었죠.
아, 어디, 아, 뒤에 있구나. 자, 여기 있습니다.
네, 여기 있네요.
그걸로,
나무, 나무, 나무! 광질하면 저한테 돌 그거 해요.
네, 님이, 나머지 잡동 일들을 하고 제가 저걸 할게요. 그러면.
광질이.
네, 광질 같은 거.
근데 나무가 제일 필요해요. <laughs> 나무 없으면 큰일 나요.
그래서 나무 도끼를 만들었습니다.
나무도.
이렇게 해서.
근데 밤이 돼갖고 오늘은 활동 못하겠어요.
아, 그러네요. 일단 나무를 많이 만들어 주세요.
제가 문 하나를 저 작업대가 필요한데요.
여기 안에 있습니다.
제가 문 만들게요.
한 몇 칸이면 될까? 문 만들어 놓으세요.
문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가 문이에요. 여기가.
저 반대쪽, 저기도 설치해야죠.
반대쪽은 왜요?
아, 요쪽 한 개 더 만들어야죠.
왜요?
지금, 그거, 잠깐만요. 지금 이거 하면은 3개 잠깐만, 몇 개 있어요?
네, 세 개, 지금 한 개 남았죠.
아, 네. 그거, 아, 제가,
자, 빨리 지워요. 거미 올라올지도 모르잖아요. 근데 저 화로가 필요한데요?
여기, 아, 화로, 일단 여기다 상자 줬으니까 필요 없는 거 넣어두세요. 님 저거 있어요? 님? 님 괭이?
괭이 있죠?
주세요.
거미 있어요!
괭이 주세요!
괭이, 알겠어요. 여기 괭이 드릴게요.
괭이로 제가 아까 전에 아주,
빨리 문 닫아요. 거미 있어요.
아, 저는 여기서 요거 하고 들어갈게요. 많이는 필요 없네. 비트 씨앗 한 개 심으면. 여기는 마구마구 밟아줘. 일단 여기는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.
빨리 들어와요.
뭐야, 위에가 지어졌네? 누가 지은 거지?
내가 지우고 있잖아요.
아, 됐어요. 요만큼만.
저 지금 거미 있어요, 밖에. 거미가 있어서 지금 이거 찬장도 해야 되는데. 지금 화로 없어요?
거미가 있어, 밖에?
네. 지금 화로 없어요?
기다려봐요. 화로 지금 없어요.
돌이 있어야 돼. 이 필요한데?
자, 제가 갔다 올게요, 지금. 잠깐만. 지금 이거 반만 지나면 갔다 올게요.
지금 화로만 있어. 석탄은 지금 화로 있으면은 일반 나무 원목을 구우면은 부싯돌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걸로 만들 수 있어요.
두 개, 아, 잠깐만. 한 개만.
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저기 있어요. 제가 제 거 있어요.
네, 저기 두 개만 해주세요. 위에. 위에 두 개만 해주세요.
어디 있죠요? 그거 너무 깜깜할 것 같은데.